뭐 없으면 질랭코드 돌려.
하긴. 이 새끼 한 마리다. 나에 따라간다.
오케이.
여기 핑.
네. 네.
나 따라갈게.
아, 나도 간. 붙이는 중.
나도 어저께 너랑 하다가 랭크 돌렸는데.
일 점 일, 일 점
왼쪽, 어, 왼쪽. 작은 집. 나 이거 잡고 하자, 잠깐만.
네?
이집? 어.
한편 그대로?
어. 나 못 봤어, 일단. 아, 불마, 아, 아, 뒤로 왔네, 씨.
어허, 어허, 어허.
두 발, 두 발, 두 발, 두 발.
나이스, 나이스.
야, 삼 번이 좀 천천히 들어가지.
아, 몰, 몰랐어. 집안에 그대로 총 먹은 줄 알았어.
오사레드 그리고 막. 아이고, 아, 칠공칠 있다. 아, 근데 칠공칠에서도 힘들겠는데.
잘하는 사람이야?
자한삼이야?
산옥에, 산옥에 일 등.
칠공칠 클랜이다.
<laughs>
어,
칠공칠?
음.
아,
클랜 이름이?
약간 여명 팔공팔 이런 느낌.
그런 거야.
<laughs>
아닌가?
칠공칠 잡는 거 봐, 저거. 아이, 저렇게 북캠인데.
아, 그 도깨비 나가지고 여기로 왔어. 이상한 사람들이야.
아니, 북캠 갔는데 북캠 킬로그가 떠서 지금 얘기하는 건데.
음, 그래, 북캠이야, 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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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진현이 따라가요?
칠공칠 저거 좀 막아봐.
네, 네.
누나.
아, 네네네네네.
너 칠공칠 어떡할 거야?
칠공칠.
진행할까?
양양해, 형. 이거 하자. 칠공칠 애들 때문에 못하겠다, 나. 너무 무서워가지고.
음, 여 뒤에서
이제라도 하자. 음. 일로 와, 누나 다시.
어어. 허, 너무 귀엽다.
어, 칠공칠 누웠다. 죽어라, 죽어라. 빨리 응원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제발 죽어라.
제발 죽어라!
아, 확실히 왜 안 찍어, 미친놈아, 빨리 찍어.
쌀 것 같아.
오살.
어, 자기장 가야겠다. 그냥 가자. 이십일 번, 십육 번. 안녕히 계세요. 열심히, 열심히 싸우세요.
그래.
치킨은 저희 겁니다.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치킨은 저희 겁니다.
오살아.
칠공칠 일어났네, 이제. 아이. 왼쪽만 봐줘, 민가에. 아, 나 이거 던질 게 너무 없는데?
나 있어, 나 있어. 수류탄 한 개 있어.
잡았다. 이 대 이. 우리 앞에.
응.
여기 핑. 수류탄 줘봐, 갖고 와봐, 빨리.
어,
왼쪽으로 더 빠져. 왼쪽으로 더 빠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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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른, 바위를 써, 바위를. 바위, 바위 잡고 있어요, 바위.
이게 안 죽었다고?
음.
엄폐 끼고 있어, 누나, 뭐해?
응,
와. 몇 가지 왔다.
응,
아, 씨발, 못 밀겠다. 앞에 온다.
양용이 타고,
응,
성관 던져줄게, 누나.
응.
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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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어.
아! 성공하자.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떤데, 어떤데? 야, 어떤데? 지금은 어떤데?
뭐라. 아, 이 누나 진짜. 아, 이 누나 어떡해야 돼.
봐봐, 봐봐. 마킬 어떤데? 뜸, 뜸, 뜸.
<laughs> 신났노.
신났지? 지금 술 취했다고.
아이. 칠공칠 잡았다, 나이.
나이스! 아, 아니, 마킬 먹는 게 짱이라고.
뭐야, 뭐야.
아무리 잘하면 뭐 할 거야.
<laughs> 잘하면 뭐 할 거야?
잘하면 뭐 할 거야. 나 막, 마킬 먹는 게 짱이야.
나이스. 텐션 미쳤노, 오늘.
아, 나 술 취했다고.
너무 좋고.
<laughs>